돈이든 우정이든 가장 많이 신세졌어. 난 네 우정을 다시 믿으며 내 고민을 숨김없이 털어놓으려는 거야.
이봐 바사니오, 널 위해서라면 내 재산의 전부라도 널 위해 몽땅 털어줄 거야.
너무도 짧지만 이젠 그녀를 찾아가야겠어. 지금은 그녀를 찾아.
사랑이 선택당할 수 있지.
이제 와서 샤일록 돈 좀 꿔다오. 내 자존심에 가래침을 뱉은 당신이 내 돈이 필요하다고. 당신 단독명으로 서명 날인 해주시오. 아! 그리고 만약 제 날짜의 금액을 갚지 못하는 경우에는 당신의 몸뚱이에서 심장에서 가장 가까운 곳 흰살 1파운드를 내가 직접 베어낼 것을 명시해 주었으면 하는데 어때?
정직한 레슬러, 정직한 레슬러 안 돼, 조심해.
제시카야, 열쇠다. 받아라. 집 잘 지켜라.
네, 아버지.
잿빛 하늘 밑 의심이 우릴 감싸고.
아주 많지요. 황금의 무덤 속엔 황금이 없어요. 황금은 보이지 않는 법. 잘
예수이랑 도망을 쳤다. 한 바퀴 두 바퀴 23바퀴 돌아 내 딸을 내 딸을 찾아줘 제발. 내 보석 내 딸 내 돈 자국 내 딸이 내 딸이 내 돈을 내 돈을 찾아줘 제발.
따라오세요.
유대인은 눈이 없나? 유대인은 손이 없나? 오장육부와 사지오체 감각 감정도 없단 말인가? 어서 꺼져!
이 모습. 그래, 네가 날 감동시킨다.
못했어? 트리폴리, 멕시코, 영국, 리스본, 인도 것도 모두가 단 한 척도 그 무서운 암초를 피하지 못했단 말이야? 3,000 더컷.
6천 더컷을 지불하고 그 증서를 말소하세요. 6천의 2배, 아니 3배도 상관없어요.
나의 후울증이요. 샤일록, 너는 최후의 순간까지 악인처럼 연기하다가
아주 비싼 값으로 산 나의 것.
그렇다면 샤일록이 자비를 베푸는 수밖에 없다.
내가 왜 그래야 하는지.
잠깐! 살덩이를 베라. 피를 흘려서도 안 된다. 정확히 1파운드를 벤다.
네 재산의 반은 안토니오의 것이 되고 나머지 반은 국고에 귀속시킨다.
존경하는 공장님, 샤일록 재산의 반을 제게 맡긴다면 이 법정에서 재산 양도의 증서를 쓰고 유산의 일체를 그의 딸 제시카와 사위 로렌조에게 양도할 것입니다.
베니스의 상인 안토니오의 재판을 마치겠습니다.
세척이 뜻밖에도 짐을 가득 싣고 베니스로 입항했네.
이 모든 게 두 분의 우정과 믿음이 만든 결과죠.